국민의힘에서 오늘 법사위 지금 논의되는 법왜곡죄에 대해서 이것이 굉장히 이례적이고 마치 이 규정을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법인 것처럼 말씀하고 계셔서 독일 사례를 하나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화면 좀 올려주세요. 2023년, 그러니까 얼마 안 된 판결입니다. 이게 코로나19 시기에 독일 정부의 마스크 착용 의무화 조치에 반대하는 학부모들이 제기한 소송에 대해서 바이마르 가정법원의 한 판사가 이 법률을 자의적으로 해석해서 감염예방법이라는 법률을 잘못 적용한 판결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을 이 절차적 정당성을 훼손하고 그리고 코로나 방역 관련해가지고 이 법적 정당성 여부를 선정적 사실이나 SNS 활동 등으로 미리 결정 짓고 재판 과정에서 이를 강화하는 방향으로 판결을 조작한 그런 사건입니다. 결국 이제 학부모의 그 측의 어떤 주장을 받아들여가지고 편향된 판결을 내린 거거든요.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는 것으로. 그래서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판사는 굉장히 극우적인 성향 단체에서 활동하면서 정부의 코로나 조치에 반대했던 이런 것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가 오늘 신설하는 법 왜곡죄 중에서 1호 법령을 의도적으로 잘못 적용하여서 한 이 사건 이렇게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건에 대해서 독일 이 판사에 대해서는 금고 이상의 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이런 사례가 굉장히 독일, 스페인 등등 외국의 한 8개 국가 이상에서 지금 실제로 시행이 되고 있고, 우리도 이 지귀연 판사를 대입해 본다면 저는 굉장히 이 법을 왜곡한 형사소송법을 왜곡해서 법령을 적용하고 내란 수괴 윤석열을 풀어준 구속 취소 결정을 한 이 사례에 저는 도입시킬 수 있다. 그런 판사들에 대해서 또 혹은 대장동 사건에서 녹취록, 정영학 녹취록을 조작한 이런 검사들에 대해서는 이 법 왜곡죄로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법 왜곡죄가 판검사들에 대해서 아까 법원 행정처장님께서 굉장히 법 적용을 굉장히 주저하면서 판검사들이 일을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잘못 우려를 표시하셨는데 그것이 아니고 이 잘못된 법 적용을 하는 판사와 검사들에 대해서는 법 왜곡죄로 처벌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장관님이 나와 계셔서 한 가지만 좀 더 시간이 있으면 물어보고 싶은데요. 화면 좀 올려주세요. 장관님, 검사 교수가 최근에 로스쿨 파견 나간 검사 교수가 문제를 유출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거 보고를 받으셨죠?
네, 보고받았습니다.
이 검사 교수는 직무 배제하셨습니까?
예, 지금, 예.
직무 배제하고 감찰 진행 중입니까?
예, 지금 법무인선에서 그 원 소속청을 좀 복귀시키고 있고요. 예, 그리고 바로 감찰 시작하려고 좀 하고 있습니다.
이 중징계가 돼야 되고 이 사건은 문제를 유출한 사건이기 때문에 업무방해에도 해당합니다. 대학교들에 대해서 형사처벌할 사안이고요. 그래서 이 사건을 제대로 이 검사 교수에 대해서는 처리를 하셔야 됩니다. 중징계하시고 형사적으로도 수사를 의뢰하시고 공수처에 이 검사에 대해서 처벌할 수 있도록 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대법원 판례라는 말씀드릴게요. 성악과 교수회의를 통해 결정된 입시 지정곡을 유출한 이 성악과 교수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공무상 비밀누설에 해당한다라는 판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검사 교수가 문제를 저렇게 유출한 80%, 90% 문제를 유출한 저것은 성악 지정곡, 성악과 교수회의에서 지정된 입시 지정곡을 유출한 것보다도 훨씬 더 중대한 공무상 비밀누설에 해당합니다. 그러니까 공무상 비밀누설과 업무방해 혐의로 형사적으로 수사 의뢰를 하시거나 법무부에서 조치하시고 중징계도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예, 어쨌든 이게 그 시험에 대한 신뢰를 갖다 떨어뜨리고, 예, 그 수험생들의 큰 혼란을 갖다 야기했기 때문에 저희들 엄중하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런 사건이 발생했는데 대해서 대단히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의원님 지적대로 어떤 여러 가지 점도 고려해서 엄중하게 처리하겠습니다.
수험생 논란으로 재시험을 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 처음에 시험 봤던 이 로스쿨 학생들은 거기서 그때 처음에 시험을 잘 봤던 학생들한테 굉장한 불이익이 되는 겁니다. 재시험을 봄으로써요.
예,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식으로도 회복이 되지가 않아요.
예.
검찰 실무 과목은 나중에 검사를 지원할 때 굉장히 중요한 과목입니다. 그래서 이 과목에서 어떤 점수를 따는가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 검사 교수가 이렇게 문제를 유출함으로 해서 그 법무부의 이 로스쿨 그 감독과 관련한 공정성을 완전히 무너뜨렸고 이것은 형사처벌할 사안이기 때문에 형사처벌이 될 수 있도록 하시고 중징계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저희들이 뭐 엄중하게 조치할 계획입니다.